두 번째 질문은 육백칠십칠 번 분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남편이 분만 과정을 봤을 경우 어, 여자로 보이지 않는 말이, 않는다는 말이 있던데 괜찮은 건가요?
음. 정말 주옥 같은 질문이네요, 오늘 정말.
아, 네네네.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아, 제가 사실 산부인과 의사인데 제 둘째 아기를 아, 제가 받았습니다. 뭐 제가 매자같이 보지 않다든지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생각이 나름인데요. 제가 오늘도 사실은 분만을 한, 그 열 시경에 분만을 한 받았는데, 제가 이제 분만실에 저 척척 걸어가니까 아빠분이 밖에서 막, 막 이렇게 안절부절하면서 얼마나 마음 쫄리겠어요.
네네. 음,
그죠? 정말 쫄리거든요. 아, 아빠한테 해보셨죠?
음, 즉, 비혼입니다.
출산을 기다리는, 그렇죠. 그래서 이 아빠분이 막 계시는데 같이 들어가요 하니까 아빠가 뭐냐면은 안 들어간대요. 그래서 일단 아, 안 들어갈 이유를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제가 다시 간호사한테 아빠분 들어오라 하니까 어, 어, 엄마가 아기 놓고 나거든 들어오라고 이야기해요 라고 했더라고요.
네네.
근데 제가 이제 뭐 준비하면서 밑에 회음부 마취도 하고 해서 아빠 들어오라 했어요.
음,
내가 들어오라 하라 했어요. 그 엄마는 근데 정신없으니까 어, 나 들어오지 마라 했는데 안 들어오면 돼 이게 있잖아.
음,
정신없이 누워있어요. 그래서 제가 밑에는 아빠 밑에는 보지 마시고 엄마 머리맡에 서 계시면 돼요. 엄마 손 잡아주세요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빠는 밖에서 이렇게 제삼자잖아. 자기 아기가 나오는데 자기 아기예요.
맞, 맞아, 맞아.
자기 아기가 나오는데 자기 아기 봐야 되잖아.
맞습니다. 네네네.
우리가 한번 보면 무슨 소용있어요.
예.
그래서 엄마 머리맡에서 아기 나온 순간을 같이 봤어요. 그러면은 아빠가 그 순간, 그 짧은 오 분도 안 되는 순간이지만은 아빠는 피-, 눈물도 흘리고 그 기억이 평생 갑니다. 그래서 엄마가 힘들었던 그 과정을 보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래 출산 과정이 있다고 해서 아빠가 이렇게 엄마 밑을 보는 건 아니잖아. 이렇게 보는 건 아니잖아.
네네네.
안 보이거든요. 엄마 머리맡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엄마는, 엄마는 그 가-, 자기 소중한 부분이 아빠한테 그 안 노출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출산 과정에는 엄마가 머리맡에, 어, 아빠 머리맡에 계셔서 출산을 같이 해주는 게, 어, 한 것이, 어, 도움이 많이, 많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